네, 안녕하십니까, 농촌셰프입니다. 자, 오늘은 깨를 좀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를 심기 위해서는 제일 처음에 이렇게 밭을 다 갈아야죠. 밭을 갈아서 고랑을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이제 비닐을 깔아야 됩니다. 까만 비닐을 깔아야 되는데 깨 비닐이 따로 있습니다. 일정한 간격으로 이제 구멍이 이렇게 나 있죠. 여기다가 깨를 넣을 겁니다. 깨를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예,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넣을 겁니다. 왜냐하면 너무 많이 넣으면은 나중에 이제 다 같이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솎아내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하나 뭐 두 개 넣으면은 또 안 날 수도 있기 때문에 한 적정량은 세 개에서 네 개. 이렇게 보시면은 깨가 들어가 있죠. 여기도 들어가 있고 여기 들어가 있고. 자, 이렇게 해서 그냥 두면 다 날아가 버리죠. 물을 줘야 되는데 그냥 물을 주면은 물을 또 증발해보면 또 날아가 버리고, 그렇게 해서 위에 보시면은 이제 군데군데 뭐가 올라와 있죠. 예, 바로 이겁니다. 모래하고 물하고 일 대일로 섞어서 이렇게 그냥 모래하고 물입니다. 이렇게 해서 물을 좀 축축히 적신 다음에 보시면 이 위에 얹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보시면 물하고 흙입니다. 물하고 흙. 그래서 이 위에다가 이렇게 덮어주듯이, 예, 이도 이렇게 덮어주듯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전부 다 해가지고 나가는 거죠. 깨는 뭐 일 차적으로 일단 이렇게 작업을 하고 어느 정도 이제 올라오면은 다시 좀 이것저것 솎아가서 정리를 하나 다음에 깨가 이제 좀 팔 월달 되면은 많이 크죠. 그때 이제 베 가지고 깨를 틀고 뭐 그런 식입니다. 깨를 볶아서 드시기도 하고 이제 참깨 이제 참기름으로 많이 짜기도 하고, 농촌에서 아무튼 깨를 심는 방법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자, 나머지 깨를 저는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농촌 셰프였습니다.
농촌 셰프 사랑해요.